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니, 도니, 스펜, 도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카메라 각도를 살짝 바꿔봤는데요. 아, 좀 어떤가요? 좀 더 잘생겨진 것 같나요?
Nope.
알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여러분 혹시 혼전순결이 성경 어디에 나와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혼전순결을 지켜야 한다고는 하는데 그게 성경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친구에게 혼전순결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성경 어디에 나와 있는지 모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그 친구가 뭐라고 할까요? 야, 그거 성경 어디에 있는데 그것도 몰라? 그러면서 왜 혼전순결 얘기해? 이런 바보 같은 라고 하진 않을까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혼전순결, 성경 어디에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찾아볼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아가서에 대한 해석은 매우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장 건전한 해석은 아가서를 부부간의 사랑을 묘사하는 책으로 보는 겁니다. 부부간에 누리게 되는 사랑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책이죠. 바로 이 아가서에 혼전순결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다 같이 성경을 펼쳐볼까요? 네, 오늘 볼 말씀은 아가서 이 장 칠 절입니다. 다 함께 펼쳐봅시다. 찾으셨죠? 아직 안 찾았다고요? 얼른 찾으세요. 아가서 이 장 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네, 방금 읽은 구절과 거의 똑같은 구절이 삼 장 오 절과 팔 장 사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가서에 총 세 군데 나오는 거죠. 그럼 이 구절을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가서의 여주인공이 말합니다. 여주인공은 예루살렘 딸들아 라고 예루살렘 딸들을 부르면서 그들에게 무엇인가 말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예루살렘 딸들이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젊은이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주인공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어서 여주인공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그것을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아직 때가 이르기 전에 부부간의 사랑을 깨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결혼한 사람들만 누려야 되는 성적인 연합, 그리고 육체적 연합, 이것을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빨리 깨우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주인공은 그것을 때가 이르기 전에는 깨우지 말라라고 당부하고 있죠. 여기서 나오는 육체적 연합과 성적인 사랑은 부부 간에만 이루어져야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섣불리 깨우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 이 구절이 말하는 주제가 혼전순결에 대한 것이란 걸 다 알겠죠? 이 성경에는 그 선을 넘지 말라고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혼전순결과 관련된 성경 구절이 어디 있냐? 라고 물으면 이 구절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아까처럼 따지는 친구가 있거든 여기에 있다고 전해주세요. 자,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더 생깁니다. 그러면 혼전순결을 지켜야 하는 것은 알겠어. 그렇다면 뭐 성관계만 안 하면 되나요? 성관계만 빼고 스킨십 다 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혹은 스킨십은 그러면 어디까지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신 분들께 제가 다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스킨십이 결국에는 성관계를 향하고 있지는 않나요? 나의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스킨십을 하다 보면 그 지향하는 목표점이 성관계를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스킨십을 어디까지 해야 하나요? 라고 묻기 이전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스킨십이 남녀 간의 관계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질문해야 합니다. 이 지금 아가서에서 여주인공은 그 부부 간의 사랑을 섣불리 깨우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스킨십과 그 행동이 부부 간의 사랑을 깨우기 위한 단계 단계라면 그것은 이미 부부 간의 사랑을 깨우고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죠. 그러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관계가, 남녀 간의 관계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남녀 간의 관계가 부부 간의 아름다운 사랑을 준비하기 위한 단계인가요? 아니면 그 사랑을 섣불리 흔들어 깨우고 있는 그런 단계인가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마음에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기만 해도 그것은 간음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육체적 정욕을 가지고 음욕을 품고 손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죄가 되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행동의 동기가 무엇인지 중요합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 마음속에 갖고 있는 그 음욕에서 자유하지 못하겠거든 아예 스킨십을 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마음에 음욕을 품은 상태라면 손만 잡았든 포옹만 했든 아니면 아무 짓도 안 했든 그것은 죄가 되니까요. 그러니 우리가 마땅히 추구해야 할 방향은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물론 이것이 정말 어렵겠죠. 하지만 우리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이것을 붙들고 죽도록 싸우고 이것에서 자유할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그 싸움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패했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나는 실패했어. 나는 안 돼. 나는 이길 수 없어. 라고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그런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은혜를 구하시기 바랄게요. 우리가 이 죄에서 이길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의 강으로 빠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하고 무한한 은혜와 사랑에 흠뿍 빠질 때까지, 자유할 때까지 끝까지 싸워서 승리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은 혼전순결, 스킨십, 성경에 어디에 나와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저 스펜도니와 함께 좋은 것들, 유익한 것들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